김수현, 로맨틱한 비밀을 은근히 암시하다. 팬들은 김지원과의 소식을 기다리며 설레는 중. 안녕하세요. K-드라마 팬 여러분. 간단한 아침 인사 한마디가 팬들을 흥분하게 할 비밀을 감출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팬들의 호기심을 자극한 김수현의 최근 게시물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혹시 사랑을 암시하는 메시지일까요? 오늘 아침 한국의 인기 배우 김수현은 겉보기엔 평범해 보이지만 매력적인 인사말을 남기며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벌써 십일월 십일이네요. 시간이 참 빠르네요. 라고 그는 게시했고, 이는 단순한 인사처럼 보였지만 열성 팬들은 이 말에 숨은 의미가 있을지 모른다고 해석하며 큰 반응을 보였습니다. 즉시 팬들은 댓글로 다양한 추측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한 팬은 뭔가 공개할 게 있으면 빨리 말해주세요라며 농담을 던졌고, 우리도 연말 준비로 바쁜데요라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많은 팬들은 김수현이 인생의 중요한 순간을 암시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하며 드디어 비밀 연인을 공개할 준비가 된 건 아닐지 궁금해했습니다. 다른 팬들은 그의 메시지의 시기가 우연이 아닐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한 팬은 어쩌면 드라마 촬영을 마치고 특별한 사람과 시간을 보내려는 게 아닐까요 라고 추측하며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팬들은 이번 달이 김수현에게 의미 있는 기념일이 될 수 있다고 기대하며 특별한 관계나 결혼에 대한 발표를 기다렸습니다. 또한 일부 팬들은 최근 드라마 눈물의 여왕에서 그가 스키를 타던 장면을 떠올리며 이번 인사가 추억을 회상하거나 누군가와의 재회를 암시하는 건 아닐지 궁금해했습니다. 한 장난기 많은 팬은 말할 게 있으면 그냥 해요. 벌써 십일월이에요 라며 스타에 대한 궁금증을 드러냈습니다. 어쨌든 김수현의 간단한 아침 인사는 팬들에게 기대와 설렘을 안겨주었습니다. 이제 팬들은 그의 다음 소식을 숨죽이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과연 그는 비밀 사랑을 공개할까요? 아니면 이번에도 장난스러운 농담일까요? 김수현과 모든 K-드라마 스타들의 최신 소식을 놓치지 않으려면 뉴스 천구백팔십육 도와 함께 하세요. 다음 소식을 기대해주세요. 비비즈, 에스에이치에이치에이치 춤과 라이브 공연으로 강렬한 보컬을 뽐내다 컴백에 대한 깊은 분석.
비비즈는 이전 그프린드 멤버인 신비, 은하, 웅지가 모여 결성된 K-POP 트리오로 이번 컴백으로 또 한 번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팬들이 그들의 컴백을 고대하며 기다렸던 가운데 비비즈는 샬라는 새로운 트랙과 함께 감각적이고 역동적인 안무, 그리고 뛰어난 보컬 실력을 선보였습니다. 그들은 이제 고정된 춤 연습 영상을 공개하고 라디오 방송에서 라이브 공연을 펼쳐 감각적인 춤과 놀라운 보컬 능력을 뽐냈습니다. 이는 비비즈의 그프린드 이후 여정에서 중요한 한 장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에스에이치에이치에이치아이 감각적 안무, 감정을 전하는 춤. 비비즈의 에스에이치에이치에이치는 그들의 이전 사운드와 미적 스타일에서 한층 성숙하고 도전적인 콘셉트를 시도하는 곡입니다. 이 곡에 맞춘 안무는 노래의 감각적이고 유혹적인 분위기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고정된 춤 연습 영상에서 팬들은 완벽하게 짜인 안무의 전체 모습을 볼 수 있으며 이는 우아함과 강렬함을 동시에 담고 있는 고도의 기술적 연습을 요구합니다. 섬세하고 정교한 안무는 곡의 자신감 넘치는 주제와 맞물려 비주얼적으로 눈을 사로잡습니다. 에스에이치에이치에이치아이 안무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동안 정교한 동기화와 세련된 퍼포먼스로 잘 알려진 이들은 이번에도 완벽한 팀워크를 보여줍니다. 유려한 바디롤부터 매혹적인 힙 움직임까지 모든 동작은 섬세하게 실행되어 곡의 유혹적인 느낌을 잘 전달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감각적인 안무에 그치지 않고 강렬한 발동작과 발놀림에서 필요한 체력과 힘이 결합되어 있어 춤의 난이도 역시 상당합니다. 이처럼 우아함과 힘을 모두 아우르는 안무는 비비즈의 퍼포먼스를 한층 더 기억에 남게 만듭니다. 고정된 춤 연습 영상은 팬들이 안무의 복잡성과 예술성을 깊이 이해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제공합니다. 라이브 공연이나 뮤직비디오에서는 종종 최종 결과물만을 감상하게 되지만 이 영상에서는 춤의 각 동작이 어떻게 조화를 이루는지 그리고 각 순간이 어떻게 연결되는지에 대해 더 많은 이해를 돕습니다. 날카롭고 정확한 제스처와 부드러운 전환, 강렬한 동작은 에스에이치에이치에이치를 비비즈의 가장 기억에 남는 퍼포먼스 중 하나로 만듭니다. 빛나는 보컬, 신비, 은하, 웅지의 완벽한 하모니. 비록 안무가 시선을 끌지만 샤이아의 진정한 매력은 비비즈의 보컬 실력에서 드러납니다.
고정된 춤 연습 영상에 이어 트리오는 라디오 방송에서 라이브 공연을 선보이며 더 친밀하고 자연스러운 형태로 그들의 보컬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라이브 공연에서는 곡의 녹음 버전과는 다른 더 원초적이고 진솔한 모습을 들을 수 있는데 이는 비비즈의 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세 멤버 모두 라이브 공연에서 강력한 보컬을 뽐내며 빛을 발합니다. 은하는 그녀의 맑고 순수한 목소리로 트랙에 부드러운 느낌을 더하고 신비는 감성적이고 깊이 있는 목소리로 곡의 감동을 전합니다. 운지는 그녀만의 독특한 목소리로 더욱 풍성한 하모니를 만들어냅니다. 세 사람은 각자의 개성을 살리면서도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 노래 분위기에 맞는 완벽한 보컬을 선보입니다. 특히 슈는 고강도 안무를 소화하면서도 보컬을 정확하게 전달하는 능력을 요구합니다. K-POP의 공연에서는 자주 아이돌들이 육체적으로 높은 수준의 체력을 발휘해야 하지만 비비즈는 고난도 안무를 소화하면서도 목소리의 선명함과 강렬함을 유지합니다. 빠른 템포의 곡과 부드러운 보컬 파트를 오가며 그들이 얼마나 뛰어난 아티스트인지 그들의 전문성이 더욱 돋보입니다. 더욱이 세 사람의 화합은 단순히 동기화된 춤뿐만 아니라 보컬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그들은 무대에서 각자의 빛을 발하는 동시에 각 파트에서 완벽하게 보컬을 이어가며 서로의 에너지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처럼 그들의 팀워크는 오랜 경험에서 비롯된 것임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에스에이치에이치에이치 비비즈의 대담한 새로운 방향. 비비즈가 그프린드 해체 이후 첫 발을 내디딘 순간부터 많은 이들의 기대를 받았습니다. 팬들은 이들이 경쟁이 치열한 K-POP 시장에서 어떻게 자신만의 길을 만들지 궁금해했습니다. 그리고 에스에이치에이치에이치는 그들의 성장과 변화를 잘 보여주는 곡으로 성숙하고 대담한 이미지로 한층 더 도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새로운 방향은 비비즈의 아티스트로서의 성장을 입증하며 그들이 음악적으로 과감한 실험을 시도하고 있음을 잘 보여줍니다. 곡 자체는 경쾌한 멜로디와 유혹적인 분위기를 잘 결합한 곡으로 트리오가 다양한 음악 스타일을 자유롭게 넘나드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노래 구성은 전자적인 요소와 팝적인 요소를 섞어 곡의 감각적인 주제와 잘 맞아떨어집니다. 에스에이치에이치에이치아이 가사 또한 비밀스럽고 호기심을 자극하는 내용으로 춤과 보컬의 유혹적인 분위기와 잘 어우러집니다. 이 모든 것이 결합되어 비비즈의 에스에이치에이치에이치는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그들의 독특한 존재감을 더욱 확고히 합니다. 또한 에스에이치에이치에이치니아이 프로덕션은 탁월합니다. 곡의 선명한 비트, 다채로운 보컬, 그리고 아찔한 사운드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곡의 유혹적인 느낌을 더욱 강조합니다. 이 곡은 단순히 중독성 있는 훅을 넘어서 청중에게 강력한 감정을 전달하는 힘이 있습니다. 음악적으로도 그리고 퍼포먼스로도 이 곡은 비비즈의 자신감을 대변하며 그들의 독특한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결론, 비비즈의 미래는 밝다. 비비즈의 최신 컴백 에스에이치에이치에이치는 그들의 경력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감각적인 안무와 강력한 보컬이 결합된 이 곡은 그들의 다채로운 능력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성숙하고 도전적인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는 비비즈는 이제 단순히 그프린드의 후계자가 아닌 독립적인 아티스트로서 자리를 굳히고 있습니다. 이들의 컴백은 K-팝에서 중요한 변화를 나타내며 앞으로의 활동이 더욱 기대됩니다. 비비즈는 이번 컴백을 통해 한층 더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그들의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